이 새끼들을 낳는데 집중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 삶에서 고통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이 고통으로부터 해탈만 추구했던, 추구했던 이 부처님의 생각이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이 고통의 긍정성을 이해하고 이 극복해야 되는 대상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고통을 통해서 쓸데없는 철학이나 종교나 이런 거에 빠지지 말고 이 우리 자식들을 많이 만드는, 자식들을 많이 낳는 그 부분에 집중하기를 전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Post Modernism에서 절대적인 진리의 부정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감지, 감, 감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 앞에 줄 서지 마시고 진실 앞에 줄 서야 합니다. 이 세상의 진리는 딱 하나입니다. 진리는 항상 변한다는 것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 앞에 줄 서지 말고 진실 앞에 줄 서야 합니다. 지배자들은 진리를 이용해 우리를 통제하고 착취해 왔습니다. 지도자들은 진실을 이용해 우리와 사회를 변화시켜 왔습니다. 악마들은 항상 진리를 통해 우리의 정신세계를 파멸해 왔고, 천사들은 진실을 통해 우리의 정신을 다시 세웠습니다. 전쟁관들은 항상 진리의 편에 서라게 하고, 평화로자들은 항상 진실의 편에 서라고 합니다. 진리의 전제가 진실입니다. 정의의 전제도 진실입니다. 진실이 없이는 화해나 용서나 사회통합도 없습니다. 오직 진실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진리를 가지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항상 진실편에 여러분이 줄 서시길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 그 하나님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냐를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 지오에프가 아니고 제가 잘못했는데 지오디예요. 지오디 of God, God of Creator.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게 처음에 창조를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창조주 하나님이었다고 그랬잖아요. 전근대 시대에. 그 다음에 동양의 이제 근대성이 발현이 되면서 하나님이 바로 창조주의 하나님이 아닌 creativeness, 지속적으로 계속 창조를 해나가는 하나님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인간과 자연과 그 하나님과의 어떤 평행성, 그 다음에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한테 빌어도 하나님이 자기의 어떤 길을 바꾸지 않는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그럼 이제 창조주 하나님이 없어진 상태잖아요. 그럼 누가 창조를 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가 창조를 해야 된다.
현재는 우리가 그 에스엔에스 시대 아닙니까? 페이스, 저 같은 경우 페이스북도 많이 하는데 페이스북에 대부분 그날그날 내가 뭐 했던 것들 대부분 남깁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빵 못 먹었다, 밥 못 먹었다 이런 얘기 거의 하지 않고 내가 생각하는 거 있으면 그걸 좀 남기는 편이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셀프 크리에이터의 시대로 우리가 변한 거죠. 이 시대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바로 창조주가 되고 매일매일 새롭게 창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사천 년 동안 자아에 대한 탐구를 했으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자아 탐구를 멈추시고 자기를 창조하시라. 삼천 년 동안 일신 우일신도 이제는 좀 멈추고 하루하루 자기를 창조하시길 바람하지 않습니다. 이천 년 동안의 타인에 대한 사랑, 이제 신에게 맡기시고 오늘부터는 너 자신을 창조하십시오. 나 자신을 창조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살면서 후회하는 거가 꼭 세 개가 있거든요. 우리가 세 개가 있는데 이 문제가 이 후회가 그 시점이 되어야만 그걸 느낀다는 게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가 중고등학교 나올 때 부모가 그렇게 공부하라고 얘기해도 공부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찌질한 대학교 가서 대학교 딱 졸업하는 순간 내가 가진 능력과 전혀 상관없이 능력과 전혀 상관없이 바로 대학교의 서열에 의해서 내가 classification 되기 시작하는 것부터 그때 가야 아 내가 왜 중고등학교 때 공부 안 했느냐 그런 걸 느끼게 되는 거죠. 두 번째가 결혼하고 나면 부모가 매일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식 빨리 낳아라, 그 다음에 자식 많이 낳아라, 뭐 이런 얘기 합니다. 예, 나하고 뭐 우리 집사람하고도 좀 자유로운 생활을 즐겨야 되겠다 하면서 서른 살, 서른다섯 살 넘어서 애기 낳고요. 또 애기도 한두 명밖에 안 낳고, 물론 얘기들이 있습니다. 뭐 내가 능력이 없어서 자식들을 행복하게 못 해줄 것 같아서 자식 조금 낳는다고요. 그러다가 예, 여자가 한, 한 사십구 살 근방에서 이제 더 이상 그 이 생식 능력이 없어지는 시기가 오죠. 남자는 한 육십사 살. 아니, 그거는 뭐 동양 쪽에서 이제 여자는 칠 단위로 올라가고 남자는 팔 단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일곱 살 정도 되면 남자와 여자를 구별할 줄 알기 때문에 남녀 칠 세 부동속이라고 얘기한 거고요. 칠칠에 사십구가 되면 남, 여자가 이제 갱년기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팔팔에 육십사 하게 되면 남자도 육십사 살 정도 되면 정액이 이제 더 이상 안 나온다고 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팔팔할 때 재밌게 살으라고 한 얘기가 그렇기 때문인데, 하여튼 여자도 한 사십구 살 돼가지고 그때 폐경기가 오게 되면 정말로 이 세상에 별게 없다라고 하는 거 알게 되거든요. 아, 자식이 최고였다. 자식 낳는 거. 남자도 마찬가지. 그래서 인생에서 실패하지 않은 것 딱 하나 있어요. 예, 자식 많이 낳는 거예요. 많이 낳으면 굳이 인, 인, 사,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인생에서의 어떤 목표나 의미를 찾지 않아도 되거든요. 마지막이 바로 천국 얘기인데, 요거는 이제 나이가 한 구십 살, 팔십 살, 구십 살 돼서 이제 죽, 죽기 전에 이제 느끼는 거죠. 노인들이 맨날 하는 얘기입니다. 아, 현 세계가 천국이었다. 그래서 왜 내가 쓸데없이 이 천국을 천국처럼 살려고 노력하지 않고 쓸데없는 죽은 다음에 무슨 천당이니 지옥이니 그런 거 연연하면서 살았을까, 그런 얘기 하거든요. 현재 사십시오. 현재가 천국입니다. 이걸로 저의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